제가, 음, 제가 오랫동안 사회복지 현장과 소외계층과 함께 한다고 하는 자세로 어떻게 약자의 편에 서서 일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수없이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했던 것이 북구장애인복지 이사장과 음, 장애인체육회 사무처장과 그리고 장애인위원회 위원장과 대한장애인사격연맹 회장을 했는데, 물론 장애인 파트와 사회복지 파트라고 하는 한계도 어, 있을 수 있으나 제가 간 데마다 대단한 성과를 내고 업적을 남겼습니다. 북구장애인복지회는 직원 한 명인데 상근 직원이 육십 명이 넘게 했고, 그로 관련해서 직업을 가진 사람이 육십, 칠 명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다 어렵다고 하는 것을 해냈고, 지금 규모로 매출액에서 보면 전국의 일, 이위를 달릴 정도로 잘 되고 있는 근거를 제가 하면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광주광역시 장애인체육회 사무처장을 하면서 아주 훌륭하게 전국체전을 치러냈고, 그 여러 가지 성과로 정말 희귀하게도 주지 않는 상을 받았는데 공직자가 대부분 이 상을 타갑니다. 그런데 제가 대통령 체육포장을 탔습니다. 이것은 공무원들이 타지 민간인이 타지 않아요. 그런데 장애인 체육 역사에 민간인이 체전을 치러가지고 잘 치렀다고 대통령 포장을 탄 경우는 제가 유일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장애인위원회 위원장을 하면서는 전국의 모든 조직을 활성화하고 장애인이 정책의 주인공이다 라고 하면서 민주당 장애인 정당 역사에 가장 활기차고 가장 정책을 많이 만들고 가장 많은 장애인 단체장을 만들고 간담회를 해서 장애인위원회와 민주당을 붐업시켰던 근거가 있다. 또 대한장애인 사격연맹 회장을 하면서는 제가 누구도 어렵다고 하는 어, 세계대회 오 회 연속 유치와 선수 출신, 내가 가장 자랑스럽게 여기는 선수 출신들 당사자들을 지도력에 있게 해서 사무국장과 감독 코치를 둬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다. 이런 것은 단순히 하나의 파트일지 모르겠으나 일을 하려고 하는 강한 열정과 강한 추진력, 그리고 그것을 결정내는 사항에 대해서 밀고 가려고 하는 강한 의지가 없으면 어렵다고 보는데, 저는 그 외의 다른 일도 그렇게 열정적으로 강하게 추진력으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